저 머리 아픈데 장원 씨 나오, 나오는 날이라고 머리 부여잡고 라디오 보라로 보고 있어요. 힘들어요. <laughs> 힘들면 주무세요. 아니 머리 아픈데 장원 씨 나오는 날이라고. 어우, 너무 사랑한다. 질투나는데. <laughs> 아, 아닙니다. 농담이에요. 주무시, 절대 주무시지 말고요. 네, 밖에 지금 장원 씨가 막 의기양양한 어, 미소를 지으면서 오빠 왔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지금 막 손을 흔들어주고 있어요. 금방 나옵니다. 오늘도 기대해주세요. 행진곡 함께할 게스트 소개합니다. 뭘 소개할 필요가 있나요? <laughs> 굳이?
아, 한번 해보죠.
네. <laughs> 논리와 분석이 특기입니다.
네.
결정적으로 앞뒤 정리가 좀 안 되는 분입니다.
아, 그건,
그래서 제가 좀 옆에서 챙겨주셔야 되는 은근히 보살핌이 필요한 남자. 페퍼톤스 이장원 씨 어서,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페퍼톤스 이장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네. <laughs>
어떻게 지내셨어요? 한 주 동안?
아, 뭐, 전화기가 망가져가지고, <laughs> 그 고치러 좀 다녔어요.
네.
그래서, 어, 힘든 한 주였던 것 같아요. 폭염 속에서, 이렇게 전화기 때문에, 음, 자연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 많이 한, 한 주였던 것 같아요.
음. 네. 가끔씩 전화기 같은 게 사람 피곤하게 하는데.
네, 근데 전화기 없는 것만큼 피곤한 게 없죠. <laughs>
그리고 장원 씨는 심지어 어, 상담원과 연결되는데 십 분이 <laughs> 걸렸다고.
네, 그러니까요.
네. 피곤했다고 합니다.
피곤했어요.
음. 많은 분들이 장원 씨가 나오는 날 정말 웃기다.
네. 왜 웃기죠?
넌 웃기거든요. <laughs> 너 그냥 웃겨요.
<laughs>
정신없이 웃다가 문득 근데 이, 지금 이 코너 뭐 하는 코너지? 취지가 뭐고 뭘 하려고 만든 코너냐 이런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네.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죠?
아, 그거는 뭐, 그러니까 이 코너가 어떤 코너든지 간에, 어, 결국에는 제 존재감이 가장 세다는 거를 뜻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얘기를 하, 하는 걸 듣다 보면 그냥 이장원이 나와 있는 거지, 뭐, 심야에 뭐, 신청곡, 행진곡 이런 건 그렇게 중요하게 되지 않는 모양이에요.
그렇 중요한 이장원 쇼군요.
그, 그렇게 볼 수도 있나 봐요. 근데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음.
이건 심야의 행진곡이고요.
네.
백지인 선곡표를 여러분들이 실시간 신청으로 채워주시는 겁니다.
아우, 재수없어. 본인이 행진곡이라고 주장하셨는데 심야, 심야 행진곡인 이유는 본인이 행진곡이기 때문이다. 밤에 나왔기 때문에 심야 행진곡이다.
예. 아, 뭐, 근데 집에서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행진곡이라기보다는 약간 저는 약간 좀 녹턴이랄까, 야상곡 같은 그런 느낌이 더 센 것 같아요.
행진곡 같은 남자. 본인 스스로 생각하신 거죠?
아니, 오래 생각했어요.
아, 아, 난 역시 행진곡보단 녹턴 같은 남자야.
<laughs> 곰곰이. 예, 제가 모든 심야마다 여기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다른 심야에 이렇게 집에 혼자 있거나 이렇게 제 자신을 바라보는 그런 순간들이 생겨요.
음. 본인을, 음.
그때, 예, 아, 난 행진곡보다는 야상곡 쪽인 것 같다라는 생각 좀 들고 그랬습니다.
음, 음, 음. 네.
예. <laughs>
자, 아, 마음에 드는 거 올라왔어.
네.
내시 웃음 같아요.
아, 넷이세요?
<laughs>
<laughs> 저는 넷이 만난 적이 없어요. 잘, 잘 몰라요.
그렇죠. 네, 그렇네요.
네. 네, 내시들이 저 흉내내는 겁니다.
<laughs> 조선시대부터 대대로 이장원 씨 흉내내고 있다고 합니다. 장원님 웃음 자, 가끔 진짜 간사하게 느껴질 때 있다고.
아.
활짝 웃는데 <laughs> 하고 웃으실 때가 있다고.
<laughs> 아, 이게 다 정재영 때문이에요. 요, 요새 그렇게 웃지 않으면 유행에 뒤처진 것처럼 보여가지고 <laughs> 약간 좀 그렇게 웃고 있어요.
<laughs>
뭐 대세가 변하면 그때 제 웃음소리도 변할 거예요. 네.
그렇죠. 트렌드 아시는 분이네요. 그래서 정재영 씨 본인 이름으로 검색을 못 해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왜요?
너무 많아서.
아하. <laughs> 좀 이상한 분 같아요. <laughs>
아, 심지어 파리에 계시는 동안 한국으로 연락이 왔다고 합니다.
네.
정재영 씨로부터 짧은 문자.
아, 어떤 거요?
지금 한국에서 내가 장동건이라며?
<laughs> 내, 야, 내가 입국하는 날짜 절대 알려주지 마. 막 <laughs> 공항 난리 난다. <laughs>
아, 작전 실패했죠, 결국.
예.
음.
그 아무튼 제가 지금 가만히 보니까 심야행진곡이 심야행진곡 안 같은 이유는 너 때문인 것 같아요.
음. 왜요?
네. 빨리 진행해 좀, 진행 좀 해봐요.
아, 진행 안 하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이번 주 주제가 뭐고, 예.
네.
그리고 빨리 문자 보내라고.
아, 나 감기 걸렸단 말이야. 자, 심야 행진곡 여러분들의 실시간 신청곡과 사연 받을 건데요. 오늘 선곡 주제가 뭔가요?
아, 네. 오늘 선곡 주제는요.
네.
나를 욱하게 만드는 이들에게 보내는 노래입니다.
네.
요즘 제일 스트레스 받게 하는 사람이나 얄미운 직장 상사, 매너 없는 친구, 날 버리고 떠난 구남친에게 보내는 노래도 좋습니다.
음.
요즘 어떤 사람 때문에 욱하고 있는지, 그들에게 어떤 노래로 마음을 전하고 싶으신지 사연 남겨주세요.
네.
네.
장원 씨는 요 근래 가장 욱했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아, 저는 뭐 기본적으로 그렇게 욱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논리로, 논리로 무장이 돼 있는 사람이면, 예, 그러면은 싸울 일이 없어요.
뭐래? <laughs> 징검다리? 네.
예, 그 에이치오티 노래 중에 빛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네?
예, 빛 알죠?
네.
그 노래.
네.
예, 뭐 그러니까 서로에 대한 사랑을 키워나가면 싸울 일 없어 기분 나쁠 일도 없고, 그리고 서로 찡그리며 다툴 필요 전혀 없다고 에이치오티가 노래를 하거든요.
네. 어. 네.
예, 싸우지 않는, 않고 살 수 있는 방법 많아요.
음.
서로를 많이 생각해주고, 그리고 이해하고, 양보하고, 그리고 뭐 이 의견이 틀어지는 게 있으면 토론하고.
음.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laughs>
<laughs> 야.
그래서 <laughs> 지금 좀 욱하셨어요?
아, 아니, 아이, 뭐.
저 사랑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노래 나 막 듣고 싶었던 참이에요.
서로 이해하고?
<laughs> 평 디제이가 듣고 싶으면 나도 듣고 싶으니까요.
장원 씨는 사실은 아까 그 별로 화를 안 낸다 그랬는데 정말로 화를 별로 안 내요.
네. 그쵸.
네. 이제 그, 그리고 싸울 일이 있을 때도 논리정연하게 징검다리를 왔다 갔다 하면서
네. 네, 싸움을 회피하죠.
음, 논리적으로, 논리정연하게 좀 얘기를 하잖아요.
<laughs> 네네. 그,
우리 둘이서 말싸움을 하면 어떻게 되나요?
어, 뭐, 신재평 씨랑 이장원 씨는 뭐 사실 구십구 년부터 잘 알고 지냈잖아요.
네. 네.
그러면서 뭐 우리가 싸우지 않았다라고 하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네. 최근 들어서 오히려 <laughs> 싸웠어요.
<laughs> 뭐 제일 처음 싸웠던 거는 이제 둘이 강남역 오락실에 갔다가 어, 너는 그 이거를 아, 이게 방송 용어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 얍삽하다.
네. 네.
너는 너무 얍삽한 게 아니냐 가지고 우리가 싸웠던 게 우리가 크게 싸웠던 첫 번째 이유였던 것 같아요. 너는 얍삽하지 않느냐. 앉아서 그렇게 주먹질만 하면 누가 누굴 못 이기겠느냐. 뭐 이런 이런 싸움. 그, 야, 그거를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뭐 넌 이렇게 했잖아 하면서 우리가 결국에는 그 뒤따라온 어떤 우리가 모르는 분에게 대패를 당하고 뒤에 서서 우리가 그렇게 싸웠던 기억이 있어요.
음. <laughs> 그렇죠. 맞아요.
그렇게 싸웠던 게 벌써 뭐 한 오, 육 년 됐죠? 오, 육 년이 뭐야? 칠, 팔 년 된 것 같아요. <laughs> 그게.
네. 그때 장원 씨가 정말 화가 나가지고, 화가 나서 얼굴이 빨갛게 상기됐지만, 굉장히 논리적으로, 짠손만, 짠손만 하면 어떻게 이기냐고, 그렇게 했던 거 기억이 납니다.
아우. 예. 예.
<laughs>
<laughs> 그때 정말 뜨거웠었는데.
그러니까요.
아, 그 게임 진짜.
아, <clears throat> 그의 여름 잊을 수가 없죠.
<laughs> 우리 그때 뭐 술도 안 먹었죠, 뭐.
아, 에, 돈이 없었어요.
술도 안 먹고. <laughs>
동전으로 다 바꿔야 했거든. 지폐 없었어요, 저희. 음,
아, 이건 뭐 창피합니다. 그 저희 뭐 말싸움 같은 거 잘 안 하고요. 그, 그, 그거 말고는 별로 생각이 안 나요. 그 주로 이제 싸울 일이 있으면 그냥 얘기를 안 하고.
음. 삐져있죠.
예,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 그런 편입니다, 저희는.
이 세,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신청곡들 이제 좀 많이 왔을 거예요. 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쭉 볼까요?
네네. 네, 나 먼저. 네. <laughs> 패닉이 단도직입이요.
어?
원래, <laughs> 지금 무슨 소리 낸 거야? <laughs> 우. 저에게 외모를 지적하는 군대 휴가 나온 사촌 오빠에게 수빈, 너 다시 군대 가. 들려주고 싶어요. 예.
<laughs>
맞습니다. 예, 예. 사촌 오빠 잘못하는 거 맞아요. <laughs> 지금 사, 사삼공칠 님 아마 여자분이실 텐데.
아, 그러니까 오빠, 어, 사촌 오빠라 그러니까.
근데, 예, 아, 그러네. 오빠. 그쵸.
음.
여자들이 주로 쓰는 말이기 때문에 오빠, 여자라는 걸 알 수가 있군요. 예. 군대 휴가 나온 사촌 오빠는 누군가의 외모를 지적할 자격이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laughs>
<laughs> <laughs> 무조건 잘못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희한하게 타 있죠.
<laughs>
얼굴도 반쪽만 타 있기도 하고요. 진짜 팔, 팔에, 팔도 막, 팔 밑에만 타 있고 막, 아.
그러니까. <laughs> 저도 제 자신이 미워질 때가 있어요. 이- 아, 내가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었는데 그 앞에서 이렇게 친한 척을 할 수가 있었구나.
음. 음, 음. 맞아, 그럴 때 있죠.
그럴 때 있어요.
예.
네.
음.
있어요. 뭐 최근 제가 알고 지내는 분들 중에는 한 명도 없고요. 아주 오래전 일이니까 음, 저는 저는 제 주위 사람들 다 사랑하고요.
음. <laughs> 찔려 하시지 마시고. <laughs> 화내지 않는.
<laughs> 예, 형들 다 좋고요. <laughs>
심야의 행진곡 함께하고 계십니다. 음. 장기하 씨는 어떻게 이렇게 뻔뻔한 걸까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저희 둘이서. <laughs>
사실 보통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 세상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말을 하지? <laughs> 아, 그러고 보니까 신재평 씨도 그렇게 말을 한다.
아, 저는 그, 예,
너 장기하 흉내내니?
<laughs> 저는 좀 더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다 보니 좀 이렇게 나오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아,
또 끊어져요. <laughs> 참나.
예, 신재평 씨.
네.
그럼 우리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laughs> 신청곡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볼 거다.
아주 그냥 자 친구가 사연 읽히고 장원 오빠한테 욕 먹었다고 <laughs> 자랑해요. 아, 부러워요. <laughs> 구육칠팔 님 그러면서 십 센티미터의 우정 그 씁쓸함에 대하여.
<laughs> 내가
그렇군요. 어, 역시 장원 씨.
구육칠팔 님.
어.
<laughs> 어, 나는 <laughs>
네.
욕 같은 거 안 해요.
어.
음, 지금 어떻게든 저한테 욕 먹고 싶으신 모양인데요.
음.
안 해줄 거야. <laughs>
정말. 나방이 입으로 나올 것 같아요. 장원님 웃을 때.
내가 사오정 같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아.
야, 너 주민등록증 있어, 이거요? <laughs>
<laughs> 딴 얘기 하지 마. 근데 기다리셨던 분들, 뮤직 프로파일링 코너 왜 안 하느냐고 이렇게 써주신 분들 많더라고요.
진짜요?
음.
어, 왜 그러셨을까요?
재밌었으니까.
아, 재밌었어요?
약간 저희 아우라 청취자들 중에서 장원 씨한테 욕먹었다고 자랑하는 이런 분들 <laughs> 좀 많아요.
네.
<laughs> 참 독특해.
글쎄요.
본격 청취자 디스 코너 뮤직 프로파일링. 전 세계 최초로 청취자를 청취자한테 욕한다. 오늘 이장원 씨한테 너덜너덜해질 행운의 주인공 누구인가요?
어, 너덜너덜해지지 않고요.
음.
예, 저와 함께 논리의 마방진을 그려보는 시간, 뮤직 프로파일링.
음. 음.
네네. 일단 간, 가, 간단한 신상조사부터 들어가 볼까요?
음, 웰컴.
예, 직접 보내주신 자기소개 사연 읽어드릴게요.
네.
예, 인사말이 없어요.
<laughs> 오.
저는 사실 장원 오빠를 잘 몰랐는데요.
첫 시작이, 저는 사실 장원 오빠 잘 몰랐는데요.
그러니까요, 건방지죠.
음. <laughs>
저보다 몇 살 어리세요. 예. 전 스물다섯 살 넘거든요.
그렇죠.
네. 스물다섯 살처럼 봤지? <laughs> 좀 더 있어요. 유희열의 스케치북 백 회 특집에서 노래하는 거 보고 반해서, 반해서 <clears throat> 아우라도 듣게 되었어요.
네. 어.
고맙지, 재평아.
참나.
<laughs> 솔직히 노래에 반했다기보다는, 예, 껴들지 마세요.
잠깐만. 예.
지금 사연 읽는 중이거든요. 어디가 본문이고 어디가 아닌지 사람들이 헷갈려해요.
어.
솔직히 노래에 반했다기보다는 노래하다가 본인이 생각해도 좀 심했다 싶었는지 씩 하고 웃으시는데 반했어요.
음.
여러 번 돌려보셨다는 뜻입니다. 네. <laughs> 여러 번 돌려본 사람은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최소한의 양심은 있구나. <laughs> 이 남자, 예, 뜨거운 안녕 부를 때,
어, 뜨거운 안녕이죠, 그거. 뜨거운 안녕, 그의 메인 그 테마, 후렴 부분 부를 때 눈을 희번뜩 돌리면서 씩 한번 웃고 정우 씨가 부르잖아요.
예, 예, 맞아요. <laughs> 눈치를 한번 보죠.
예.
<laughs> 예, 그랬다가 또 이렇게 마이크에 또 입이 부딪혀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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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laughs> 이렇게 아 하기도 하고.
엉, 엉망이야, 진짜.
네, 아, 저는 마음으로 노래하는 남자거든요. 예, 계-, 계속 읽을게요. 방해, 방해하지 마.
최소한의 양심은 있구나.
예, 양심이 있어요. <laughs> 방해하지 마.
네?
이 남자 무단횡단을 해도 손을 들고 무단횡단을 하며 남의 생수를 훔쳐 마시면 수돗물이라도 채워서 그 사람의 몸은 상하게 하되 마음은 상하게 하진 않겠다 하는 뭐 그런 거. 예, 글을 참 재밌게 쓰세요. 예. 좀 해요.
네, 아유, 저희 아우라 청취자분들 되게 재밌어요.
<laughs> 아, 정말요?
네.
네. <laughs> 좋겠다.
<laughs> 되게 친하다, 나랑?
<laughs> 근데 뭐 저 덕분에 지금 아우라 듣고 있는 거.
아, 짜증나.
네, 아, <laughs> 아무튼 제 소개 해볼게요.
네.
일단 입맛이 제 또래 친구들하고 조금 달라요.
음.
향이 강한 음식이 너무 좋아요.
음.
쑥갓, 고수, 곰취, 카레, 커, 커리.
음. 음.
그러니까 굉장히 원칙들을 많이 정해놓고 사시잖아요, 보면.
음.
그러니까 저도 그래요. 요즘은 조금 그게 좀 약해진 게 있는데, 기억나니 우리 옛날에?
네. 뭐요?
<laughs> 월요일에는 회덮밥, 화요일에는 햄버거 뭐 이렇게 정해놓고 내가 재평아 오늘은 월요일이니까 우리가 회덮밥 먹는 날이잖아?
아. 네.
그럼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알겠어. 그러고 딱 가잖아.
그렇죠.
그랬죠. 음.
그렇게 정해놓고 이렇게 뭘 하는 거 굉장히 즐겼었거든요, 저도.
맞아요. 네.
그런데 그게 족쇄가 되면 안 돼요. 그게 족쇄가 되면 그러면은 그, 어, 발라드의 거장 김동률 씨처럼 되거든요.
<laughs>
<laughs>
원칙이 너무 많아서.
아침에 일어나는 순간부터 잠잘 때까지 갑자기 어? 나 지금 뭐 해야 되는 시간이니까 이제 간다 이런 느낌 있잖아요. <laughs> 형 대체 왜 그러는 거예요? 이런, 이런 <clears throat> 것들.
네. 또 시작이다 또. 아, 또 시작. 말하세요.
<laughs> 고마워요.
<laughs> 아, 짱나서 진짜. 장원 오라버니 보라로 보고 있는데 저희 집 강아지가 모니터로 장원 오빠를 핥고 있어요. 강아지도 끌리는 페이스인가 봐요. 라면서 보통 강아지들이 제가 이렇게 걸어다니고 그러면 제가 쪼리 신고 걸어다니고 그러면 제 발을 핥더라고요.
아, 네. 아, 왜 그렇죠?
몰라요. 좋은가 보지. 끌리나 보지. 바쁘셔서 바쁜 일 진짜 있으셔가지고 잠깐 나갔다 오신 사이에 아마 저희가 너무 재밌는데?
네네. 네.
글이 너무 재밌다고 홀라당 수정하시, 아직 수정 못 하셨는데도 저희가 갖다 쓴 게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아, 네네. 아, 재평씨.
네.
어디 가서 내 얘기할 때도 그렇게 감싸주나요?
그럼요. 장원이 그런 친구 아니라고. 장원이 참, 예.
<laughs> 그런 친구 아니라고? <laughs>
알고, 알고 보면 그런 친구 아니라고. 얼마나 제가 말을 많이 하고 다니는데.
네.
<laughs> 자.
아, 이제까지 내가 재평이에 대해서 하고, 하고 있었던 말들이 굉장히 후회가 되고 미안해집니다.
아닙니다.
<laughs>
우리는, 아이, 없어요, 그런 거. 친구야, 왜 그래. 자, 이장원 씨가, 아, 이장원 씨, 아우, 진짜, 이런 분 아니거든요.
잘해보자.
장원 씨가 오늘 평디제이 배에서 꼬르륵 소리 안 나겠다. 코, 콧물 굉장히 많이 드셔서 배부르시겠다고. 감사합니다. 더러운 얘기.
더러워요. 네, 더러워요.
네.
칠팔구일 님 차단해 주시고요.
네. <laughs>
저는 정말 이렇게 더러운 얘기 이천십일 년 들어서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충격받았어요. 코 소리 내지 마.
장원 씨랑 저랑
같은 여자를 사랑한 적이 있냐고요?
없죠? 있니?
있죠. 네, 있었죠.
<laughs> 진짜?
네.
누구요?
일본 뮤지션 칸노 요코였죠.
아, 어머니로서 사랑했죠?
<laughs>
자, 다음 주 주제는 뭔가요, 장원 씨?
예, 다음 주 주제 알려드리고 갈게요. 네, 오늘 <clears throat> 아, 목소리 좀 갈라지는 게 오늘 좀 피곤했나봐. 네, 다음 주 주제는요, 첫 키스가 떠오르는 노래입니다. 말 그대로 첫 키스의 느낌을 담은 노래도 좋, 좋고요.
네.
첫 키스와 관련된 장소가 떠오르는 노래도 좋습니다.
어, 어, 네.
여러분의 날카로운 첫 키스에 관한 추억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어, 되게 재밌겠다, 다음 주.
아, 저는, 저는 추억이 없습니다.
왜요?
아직 첫 키스 못 해본 것 같아요. 제가 태어났을 때 어머니가 제 이마에다 키스를 해줬던 게 첫 키스였던 것 같고요.
아, 그래요?
<laughs>
진짜 죽여버리고 싶어. 널 부셔버리고 싶어. 자, <laughs> 여러분들, 자, 첫 키스에 관한 기숙사에서 어느 날 갑자기 오늘 저, 늦은 저녁 싹 없어졌던, 아무도 모르게 사라졌던 장원 씨가 어, 한 두 시간쯤 후에 방으로 돌아왔을 때 뭐 술은 안 마신 것 같은데 뭐 왠지 혀가 풀려있는 <laughs> 느낌이었던 장원 씨가 갑자기 생각이 납니다.